라오스는 파자마 입고 <laughs> 쇼핑을 나와요. 파자마 외출 문화가 있습니다. 파자마 입고 나왔죠, 지금. 경찰복 입고 또 쇼핑 다니고요. 정복 입고. 한국에서는 불가하죠. 파자마 입고 쇼핑 나와서 나는 침대에 있어요. 그 뜻입니다. 침대에 있어요. 잠옷을 입고 나왔어요. <laughs> 우리 한국에서는 저렇게 하고 다니면 머리를 향해서 손을 요렇게 요렇게 흔들겠죠? 어, 라오스, 태국, 미얀마. 제가 십여 년 전에 그냥 왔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미얀마 들어갔다가 어? 잠옷 입고 사람들이 다니는데 남녀가 커플로, 여기도 라오스도 야시장 가면 커플로 뭐 샤넬 짝퉁 잠옷 그런 거 입고 막 다녀요. 상상을 초월하는 의상 문화가 라오스에 있답니다. 아, 요즘 그냥 매일 그냥 여자들 얘기만 하고 또 좀 듣기 거북한 얘기만 하고 그랬더니 영상은 어느 정도 그냥 기본 보시는데 별로 그것을 이제 느낄 수가 있죠, 제가. 아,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지금 좋아하고 있구나. 아, 이거는 그냥 별로 좋지는 않은데 그냥 봐주기만 하는구나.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카메라로 보면서 그때그때 상황을 전하는 컨셉을 정했습니다. 아까 저 정문 들어오는데 오, 팔등신 이쁜 여자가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딱 켰거든요. 어, 그랬더니 조금 녹화를 해다 했어요. 아니, 보니까 목소리가 남자예요. 남장, 여자. 근데 그게 뭐 저는 뭐 그냥 자연스럽게 보는데 우리 한국의 시청자님들은 딱 보면 어우 징그럽다 막 그런 댓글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업로드 안 하고 삭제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는 많아요. 그 양면의 성을 즐기고 양면의 성을 갖고 일을 해도 뭐 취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차별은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여성이 중심되는 사회에서 동남아시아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남자지만 여자로 사는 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가끔 한국에서 오신 우리 장녀침 형님들이 <laughs> 길에서 이쁜 미인 만나가지고 맥주 먹고, 아 근데 말을 안 해요. 왜 말을 안 하지? 수줍어서 그런가? 그리고 공들여가지고 그냥 호텔까지, 그것도 비싼 호텔. 왜? 이쁘고 팔등신이니까 좋은 호텔 가야 조금 좀 품위가 쓴다고. 아니 가서 샤워하고 나왔는데 보니까 아이고, 이게 나보다 훨씬 더 큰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 불법 무기를 달고 있는 의문의 여성들을 만나서 혼비백산, 혼이 나가고 놀래가지고, 그런 거 경험하신 분들 동남아 놀러 다니시면서 헌팅 잘하고 여성들 잘 꼬셔가지고 나 민간인 접수하러 왔어. 그래서 민간인 접수한다고 했다가 그런 늪이 아닌 늪에 빠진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그 남장 여자들은요, 자세히 얼-, 어깨라든지 어깨, 그 다음에 목젖 있죠, 목젖. 보면 알아요. 아무리 얼굴이 작고 가슴을 실리콘을 풍만하게 놓았어도 보면 아는데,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모습들을 자주 보지 못하니까 판별과 구별과 가려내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둡죠. 그리고 일단은 확 아름다우니까 미에 빠져들다 보니까 보여야 될 것들이 보이지 않고 시선을 가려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면 오셔서 저랑 같이 다니세요. 제가 다 봐드릴게요. 어, 오늘은, 오늘 수요일인가요? 유난히 그 제복 입은 경찰들이 많아요. 근데 라오스의 그 퇴근 시간 네 시쯤에요. 모터사이클이 지나가잖아요. 모터사이클 지나가는데 모터사이클 앞에 내 차 앞에 삼십 명이 있었어요. 삼십 명 중에서 여섯 명은 여자 경찰이에요. 그 옅은 국방색 스커트에 밑에 그 꽃무늬 레이스가 있거든요. 그거 입고 있는 사람들은 다 경찰인데, 라오스가 군인 경찰의 수가 나라 인구에 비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등 육 학, 육 학년 졸업하고 국립대학교 나왔는데 일자리 고용 창출에 한계가 있는 거죠. 뭐 기업이나 뭐 서비스업이나 제조업이나 이런 게 많지 않고 주로 뭐 농업에 열중해서 사는 국민들이다 보니까 대학 나온 사람들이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시험 보면 라오스 정부에서는 경찰을 많이 뽑아요. 뽑아서 어떨 때 경찰서나 이민국이나 관공서에 가면 이분들이 이제 그 책상 하나에 사람 하나, 돈 받는 화장실 아시죠? 삼천 깁입니다. 삼천 깁이면 지금 한 한국 돈 한 백팔십 원에서 이백 원 정도 받는 겁니다. 소변 한 번 보는데 이백 원이에요. 라오스 오시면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가보면 관공서에 넓은 방이 있어요. 넓은 방. 그 넓은 방에 보면 그냥 몇십 명이 웅성웅성웅성 하고 있어요. 보직은 없는 것 같아요. 대기 발령인지. 그런 인적 자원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오늘만 해도 그냥 카메라만 켜면 제복 입은 경찰들, 원래 그 제복 입은 경찰들하고 인터뷰하거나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안 됩니다. 뭐 지나가다가 잡힌 거야. 뭐 크게 제한이 없죠. 그래서 오늘 우연찮게 딸락사오 나왔는데 카메라에 많이들 들어가셨어요. 저기 지금 앉아있는 남자 경찰. 남자 경찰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한 동네 골목이 있어요. 저희 집 골목에도 제가 아는 경찰들만 해도 한 다섯 명이 살아요. 다섯 명. 보면 그냥 서로 인사하고 모터사이클 타고 그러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은 관공서 관용차를 가지고 출근만, 출퇴근만 하고 업무에만 써야 되고 개인 사적으로 어디 외출하게 되면 큰 지탄받고 문책받죠. 근데 라오스는 지금 여기 관용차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 파란 남바, 이 차가 관용차예요. 관공서차, 군부대차. 근데 이 차 파란 남바를 가지고 쇼핑도 나오고 백화점도 가고 식구들이랑 외식도 다니고 아이들 출퇴근, 아이들 등하교 다 파란 남바차가 다니고 있어요. 한국 같으면 아마 카메라에 찍히면 직장생활, 공무원 생활 못할 겁니다. 근데 라오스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냥 관용차 타고 놀러도 오고 일요일날 유원지에도 가면 오고 저 차 가지고 밤비행도 오고 아이들 그 하루에 몇 번씩 등하교 시키고 하는데 쓰고 합니다. 이제 라오스는 따지지 않고 묻지 않고 책임을 막 해가지고 국민들이 복잡한 거 막 원리 원칙 따지고 규범 따지고 규칙 따져서 피곤해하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따지는 사람들을 정말 싫어합니다. 꼬치꼬치 묻는 거 싫어해요. 질문도 한 번에 끝내야죠. 뭐 여기서 터미널 어디로 가요? 여기서 길 어디로 건너요? 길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요? 거기 가면 표는 어떻게 끊어요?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대답해주고 그 다음엔 빙그레 웃고 그냥 가버립니다. 복잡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이 대하기가 편한 거는 있어요. 조금 자기 만족에 오지 않는 듯한 결과가 왔다 손 치더라도 크게 자기나 자기 가족에게 해를 끼친 게 아니면 그냥 법변량 괜찮아요 그러고 넘어간다는 거죠. 근데 그게 오히려 정신건강에 오히려 좋을 때가 있어요. 꼬치꼬치 따지고 계산기 두들기고 이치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일단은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 신경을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무래도 피해 속도가 빨라지면서 심장맥박도 빨라지고 혈관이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제가 이제 가끔 그 혈압기로 라오스 사람들 <laughs> 혈압을 재거든요. 정말 고혈압 못 봤어요. 거의 뭐 백십에, 백십에 칠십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심박수는 뭐 오십오, 육십. 더운 데 있으면서도. 그 더운 데 있으면서도 땀도 안 나요, 또. 한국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땀샘이 열려갖고 하루 종일 땀을 흘리는데 여기 사람들은 땡볕에서 일을 해도요, 땀을 안 흘립니다. 땀이 안 나요. 라미 엄마만 해도 아주 뛰어다니지 않는 이상 땀이 안 나요. 이 파자마 언니는 여태 파자마 입고 물건을 못 고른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이 라오스나 태국에 오시면 뭐 빨리빨리 해야 되고, 음식 시키면 그냥 동시에 다 나와야 되고, 차 부르면 그냥 막 이 분, 삼 분 안에 도착해야 되고, 모든 거 진행을 예약한 거에서 조금만 예약된 거에서 이탈하면 막 짜증내고 스트레스 컴플레인 걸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안 그래요. 예약이 변경이 됐으면 변경된 대로 따라가지고, 식사 메뉴가 이거였는데 저거가 나와도 그냥 먹어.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성격이 좀 급하고 그러신 분들은 라오스에 와서 한 달 지날 때는 이제 그게 적응이 안 돼서 막 화가 나고 이해를 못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죠? 그러면 느긋함을 배워갑니다. 아, 오늘 날짜가 지금 이십칠 일이죠. 아, 라오스 월급날들이 이번 주하고 다 지난주에 있었잖아요. 어쩐지 오늘 여기 나왔는데 경찰 언니들도 많이 보이고 라오스 사람들이 평상시 시장에 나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아, 왜 그런가 했더니 월급이 풀린 날입니다. 월급 이백오십만 깁, 삼백만 깁 받으셨으니까 한 달에 필요했던 물품들을 구입하러 많이 쇼핑 나왔네요. 이 언니는 코 수술했어요. 코 세우는 수술. 근데 여기서 코 세우는 수술하면요, 금액은 좀 저렴해요, 한국보다. 그런데 웃기는 게 저 코를 반듯하게 세웠는데 삼 개월 지나서 보잖아요. 그럼 코가 옛날 코로 돌아와 있어요. 그 재료 쓰는 게 틀려서 그런가요? 가격이 싸서? 아니면 기술의 문제일까요? 그런데 삼 개월에 또 해요. 성질 나니까. 한 번 할 때마다 우리나라 돈 한 삼백 불 정도 들어요. 삼백 불이면 달러로 삼백 불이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어, 라오스 사람한테 크죠. 잘 사는 사람만 해요. 그래서 삼 개월 있다가 한 번 더 하면 그게 이제 육 개월까지 가죠. 삼 개월, 삼 개월 두 번 했으니까. 또 이 개월 정도 지나면 또 원래로 돌아오면서 오히려 코끝이 동그랗게 뭉칩니다. 그거를 일 년에 네 번, 다섯 번 하다 보면 자기 코를 완전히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한국의 성형이 기술이 세계적이고 물론 그 시술비도 비싸지만 한국은 한 번 해놓으면 최소한 몇 년 가잖아요. 몇 년. 근데 여기는 한 번 코 세우면 길면 삼 개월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기 와서 코 세우지 마세요. 우리 또 남성 성님들은 가끔 동남아 오셔가지고 대물이 되고 싶어가지고 여기가 성형 잘하니까 여기 성형외과 가서 비뇨기과 계통에 손을 대신단 말이에요. 손을 대시는데 그 커진 게 두 달 있으면 더 쪼그라들어요. 더 쪼그라드니까 다음에 어떻게 해요? 더 크게 넣죠. 더 크게 넣었으니까 커졌어요. 한 달 있으면 또 쪼그라들어요. 어, 나중엔 그 안에 있는 게 실리콘, 저급 실리콘이 들어가면서 썩어요. 썩으면 염증에 냄새나고 가렵고 막 아프고 하니까 나중에 다 제거해야 돼요. 제거해야 되면 어떻게 돼요? 원래는 어, 미더덕 정도 됐었는데 자꾸 거듭다에는 수술하고 걷어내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번데기가 돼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 요것은 제가 솔직히 약간의 예능의 요소를 가미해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오늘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라미 엄마는 볼일을 보고 여기 지금 나와 있네요. 이제 볼일 보러 왔는데. 라미 ไปไหนครับ 라미, 아, 라미 원숭이처럼 또 매달려서 놀고 있네요. 라미야, 원숭이 보러 가자. Monkey 보러 가자. 우리 카센터에 원숭이 monkey 보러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